히치하이킹 도전입니다. 긍정적인 에너지로 화이팅! 이러고 계속 그냥 우선 직진하는 거예요. 어, 您好，我可以上这个车吗？连连包叶子，哇，太感谢太感谢！ 와, 과전체 과전체. 저 생각보다 진짜 금방 차 잡았어요. 이십 분도 안 걸렸습니다. 진짜 오늘 운 대박입니다.
我们主要是这两个是我大姐。
아,
我们也非常欢迎你。
아, 感谢感谢感谢. 아니, 방금 우리 스님이 산소통도 하나 주셨어요. 산소 모자라면 이거 마시라고. 와, 非常感谢，非常感谢。哎呦，我不敢当，我不敢当。我打算从这边就走过去。非常感谢，真非常感谢，真感谢，真的真的，我真的不是客气的。
不用那么客气，缘分。
缘分缘分。那我走了。
那我不不等你了。
啊，当然不用等我呀。哎，谢谢，我走了走了。哎，拜拜拜拜。